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방송할 내용은 우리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혈압약을 끊을 수 있는지 그 부분입니다. 결론은 혈압약은 끊을 수 있다. 그러나 함부로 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 환자분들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혈압약을 먹고 혈압이 떨어지면 혈압이 치료가 되었다, 고혈압이 치료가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데요. 고혈압이 치료가 된 것이 아니죠. 고혈압이 약물에 의해서 조절이 되고 있는 거죠. 이때 갑자기 약을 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Rebound phenomenon, 반동 현상으로 인해서 혈압이 더욱더 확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약을 끊을 때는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죠. 바로 혈압이 생기는 원인을 성공적으로 제거하면서 혈압을 점점 혈압약을 먹지 않고도 혈압을 낮출 수 있는 자기 몸의 복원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혈압을 높이는 네 가지 원인: salt, 소금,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는 것, sleep deficiency, 잠이 부족한 것, sports deficiency, 운동을 하지 않는 것. 이 4S가 우리 고혈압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저염식을 실천합니다. 저염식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도 많죠. 젓가락으로 식사하면서 우리 국물을 먹지 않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 소금도 굉장히 선택적으로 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면서 우리 혈관에 심장박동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관을 딱딱하게 하면서 혈압을 올립니다. 세 번째, 잠이 부족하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더욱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혈압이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운동은 우리 심장을 단련시키고 혈관을 유연하게 하는 최고의 혈관 동반자인데, 운동하지 않는 사람들은 혈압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성공적으로 잘 이렇게 수행을 하다 보면 혈압약을 먹고 있는 와중에 혈압이 110에 70, 90에 60 이 정도 수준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혈압약을 반알로 줄이거나 혈압약을 조금 더 낮춰 볼 수 있는 거죠. 혈압약을 낮췄는데도 생활 습관을 계속 좋게 하고 개선시키면 더욱더 혈압이 떨어지겠죠. 그럴 때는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아주 조심스럽게 혈압약을 끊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는 혈압약을 자신의 판단으로 인해서 자의로 이렇게 혈압약을 끊었다가 두통이라든지 안 좋은 일을 당할 뻔한 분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언론 기사나 정보들을 보면 혈압약을 자기 마음대로 끊었다가 나중에 굉장히 불행한 사태를 겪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혈압약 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혈압이 생기는 원인을 성공적으로 제거하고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아주 현명하고 서서히 혈압약을 줄여나가다가 끊었을 때 혈압약을 완전하게 끊을 수 있죠. 혈압약 끊을 수 있지만 자기 마음대로 끊지 마시고 주치의와 상의해서 서서히 줄이면서 혈압약을 끊을 수 있는 생활습관을 가지시기 바랍니다.